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저희에게 주어진 아름다운 날, 주의 뜻 이루시는 용기와 희망, 기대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칼럼 진행합니다. 아름다움은 피부의 윤기만이 아닙니다. 삶에는 향기가 있어야 합니다. 내게도 싫지 않지만 다른 이에게도 싫지 않은 향기, 싫지 않은 수준을 넘어 누구에게도 청량과 상쾌로 다가갈 향기. 그러한 향기를 품고 있다면 삶은 꽤 괜찮을 것입니다. 우리 삶은 본성적으로 내가 기쁠 수 있다면 그 다음 넘고 싶은 고개는 공익성 혹은 공유성입니다. 무엇인가 다른 이에게 기쁨을 줄 수 있다는 것은 선한 사람들에게 추구되는 로망이고 감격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가며 우리 삶의 모든 윤기가 바래어질 때가 있습니다. 내가 생각했던 자신감과 스스로에 대한 용기, 그리고 내 앞의 장벽에 대한 도전의식, 자신이 있어서 관대했던 마음조차 시들해져서 섭섭함과 억울함으로 바뀌어 갈 때 삶은 그 모든 것을 또 다른 시각에서 바라볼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러나 이때 우리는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삶의 윤기는 그 모든 자신에 대한 좌절과 낙심을 딛고 일어섬으로 비로소 검증되고 새로 시작됩니다. 또한 그 힘과 능력의 보존성과 시한 능력의 장대함을 획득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나를, 나 자신을 한 번 다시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있기를 바랍니다. 미숙한 때 오판하여 우리의 힘과 행복을 피부의 윤택과 광채에서 찾다 낭망할 때가 있습니다. 삶의 향기, 삶의 아름다움은 피부의 윤기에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살아온 삶의 궤적과 쌓아온 믿음 안에서 삶의 진실과 열심으로 인해 체득한 향기와 빛입니다. 삶의 굽이굽이를 건너 넘어짐과 일어남의 반복 속에 다시 넘어짐을 두려워 않는 사람은 빛이 있습니다. 가짐과 가지지 못함의 차이를 크지 않게 느낄 수 있는 삶의 장대함을 마음에 품은 사람은 광채가 납니다. 누구든 사랑할 수 있고 가엾이 여길 수 있고 있고 없음을 넘어 힘 닿는 대로 돕는 이는 향기롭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삶이 향기롭기도 하다. 어느 날 그 주님의 향기 자체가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삶이 빛을 받아 반짝이다. 이제는 그 빛 속으로 돌아가 빛에 품겨진 빛의 자녀 되옵소서. 어느 날 문득 이리저리 방황하다 눈 감고 생각하면 부질없는 것이 삶이고 힘껏 주다 가자 생각됩니다. 우리 인생 주님께 사용되다 주 앞에 부끄럽게 고백하며 설 때까지 빛이고 사랑이고 향기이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빛되고 향기되고 은혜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피부의 윤기와 주름 없음이 우리 삶의 힘이고 능력이지만은 않습니다. 오늘도 주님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가장 아름답고 가장 힘있고 가장 능력이 큰 사람들입니다. 오늘도 힘내서 주의 뜻 이루시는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